채무자에 대해 파산 선고가 있었는데 법원이 그 사실을 알지 못한 채 파산관재인이 소송 수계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상태로 소송 절차를 진행하여 판결을 선고하였다면 그 판결에는 채무자의 파산 선고로 소송 절차를 수계할 파산관재인이 법률상 소송행위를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건을 심리하고 선고한 잘못이 있다. 그래서 결국은 파기환송이죠. 제1심 판결 선고 이후 원심의 변론 종결 전에 채무자에 대해 파산 선고가 있었음에도 원심은 채무자의 파산관재인에 대한 소송 수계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채로 소송 절차를 진행하여 변론을 종결한 다음 원고의 청구를 일부 인용하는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대법원은 앞서 본 법리에 따라 원심 판결에 법리외의 잘못이 있음을 이유로 파기환송했습니다. 그래서 채권자 취소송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법원에다가 당사자들은 알려야 됩니다. 그거 그냥 모른 채 관재인이 수계를 안 하고